네, 안녕하십니까. 자, 크리스탈신소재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렸던 거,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급 정확하게 쫓아가면서 반등 크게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 보고 두 번째 매수 자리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전 영상까지 확인을 해보면 되잖아요. 자, 보시면은 자, 그전에도 지금 바닥이 명확한 이유라고 하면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 명확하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세력들은 상승을 어떻게 만드나, 상한가 만드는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 어, 실제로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고, 뭐 보시다시피 수익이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나온 그런 상황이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 이후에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어, 말씀을 다 드렸고, 그리고 다시 매수 자리 잡아야 된다고, 두 번째 매수 자리. 지금 그래서 요거 저번에 이렇게 바닥권 내려오면서 꼬리 달 때 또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서? 크리스탈 톡에서. 그리고 크리스탈 피피티, 어, 신소재 피피티 통해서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잡아야 되는 이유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아직도 열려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같이 대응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수익 날 수 있는 구간 또 왔습니다. 어, 두 번 말씀 안 드릴게요. 벌써 또 두 번째 기회를 주고 있는데 요거 놓치시고 나서 또 뭐 이거 팔아야 되니 사야 되니 말씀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딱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급등 급등 나오다가 쉬었다가 바로 급등 쐈죠. 자, 요렇게 신호를 줬습니다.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은. 자, 그에 따른 내용들 지금 뭐가 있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면서 과연 어떤 신호를 세력들이 주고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크리스탈신소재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뭐 흑연 관련된 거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그래핀 소재 관련된 부분으로 많이 이제 움직임이 나왔는데, 참 재밌는 거는 요 그래핀을 통해서 뭘 엮어버렸어요. 이번에 초전도체, 다들 아시잖아요. 초전도체 지금 엮여가지고 한창 이슈되고 있는 거. 근데 이 초전도체가 쉽게 꺼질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자, 그래핀, 어, 그래핀 소재 초전도체 기대감, 요 내용이 왜 나왔냐면 바로 과거에 어, 세계 여러 팀이 이제 그래핀을 활용해서 초전도체 구현에 나선 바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쏠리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그래핀 관련해서 요것도 초전도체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내용들이 어, 연계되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상 뭐 급등이라고 하기에도 좀 부끄러워요. 왜냐면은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기업들, 뭐 서남이라든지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정말 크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에 바, 그에 비하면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조금 약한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 아무래도 어거지로 맞춰 놓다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어 대단할 만한 상승은 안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사실 크리스탈 신소재가 급등이 나오는 재료는 따로 있잖아요. 그래핀 관련해서 바로 이차전지 신소재에 관련해서 거기와 관련된 게 뭐가 있어요? 바로 흑연. 그쵸? 흑연 통해서 분명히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어 바로 음극재에 들어가는 부분이 흑연인데, 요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뭐 실리콘이니 그래핀이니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어 조금 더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하는 건데, 결국에는 요 음극재 쪽에서는 사실 크, 큰 뭔가의 다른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핀 말고는. 어 실리콘 말고, 실리콘이나 그래핀 말고는 딱히 이제 큰 재료가 나오고 있진 않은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차 전지에 대한 어 성능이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흑연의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어 대체주로 이렇게 그래핀, 실리콘 관련주로 이렇게 이차 전지 그래핀이 나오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상 초전도체는 그냥 일시적인 상승 하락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단기적인 대응을 정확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재료 설명을 조금 드리냐면은, 이 재료가 어 상승의 폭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 건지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다가 빠지는 재료인 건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보세요. 급등락이 크게 나오고 또 크게 빠지기도 하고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서 어 초전도체가 진짜로 잘 되는 부분이라서 크리스탈 신소재가 같이 올라갈 종목이라면 왜 오천 원까지 안 들고 가냐고요. 왜 오천 원까지 상승이 안 나오냐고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오르려고 하는 것인지, 여기 세력들이 진짜로 원하는 가격대, 원하는 재료가 맞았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원했던 재료가 아니라 얻어 걸린 재료입니다. 얻어 걸린 거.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우리가 더 갈 것이다 막 이렇게 희, 어, 쓸데없는 희망감보다는 확실하게 단기적인 요런 세력들의 대응만 가져가서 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오고 빠져나오고 명확하게 그려내고 있잖아요. 아마 요거 지금 나오는 내용에 비례해서 움직임 나올 건데, 자, 자세한 얘기는 여기 또 하나 더 보고 얘기할게요.
자, 보시면은 엘케이 구십구 공동저자 초전도체 이달 말 결과 기다려라. 자, 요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요 테마 이번 달까지 끌고 갈 거야. 딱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그 말이 뭐예요? 이번 달 안에 한 번 더 급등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결과값에 기대하면 안 됩니다. 결과값에. 이 내용이 처음 나왔을 때 그 기대감으로 올라갈 때가 가장 상승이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축구선수, 야구선수 유망주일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기대를 하지, 이 사람이 진짜로 어, 큰 선수가 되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선수가 됐을 때 정말 기대 이상 완전 그러니까 대스타, 대스타가 될 만한 선수가 되지 않는 이상은 많은 사람들이 유망주 시절보다는 관심을 덜 가질 수밖에 없어요. 맞잖아요. 어, 좀 알기 쉽게 제가 비교를 해본 건데 이 초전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초전도체 유망주기 때문에, 유망하기 때문에, 전도 유망하기 때문에 지금 급등락이 크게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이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면은 관련주들도 물밀듯이 들어올 거야. 관련주. 뭐 이래서 관련주고 저래서 관련주고, 옛날에 한번 뭐 초전도체 관련해서 어, 요 내용 관련해서 뭔가 연구를 해봤다, 개발을 해봤다 하는 그 순간부터 전부 다 관련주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급이 분산되겠죠. 명확하게 보셔야 돼요. 어쨌거나 주식은 돈이 한 군데 몰리면 몰릴수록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크리스탈 신소재는 초전도체로는 금액이 몰리지 않는 종목이다. 확실하게 판단을 하셔야죠. 그러면은 뭐 초전도체 가지고 얘기 나왔을 때 굳이 우리가 크리스탈 신소재 움직임이 없다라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라 원래 크리스탈 신소재가 잘하는 분야 쪽으로 집중을 해야 된다고. 뭐예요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흑연 관련된 부분들. 흑연 어디서 들고 온다고요? 중국. 중국에서 수출 규제에 대한 부분들 어디랑? 미국이랑 계속 얘기 나오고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마 요 내용으로 급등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큰데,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얼마만큼의 급등이 나오는지를 보면서, 수급을 보면서 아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겠네, 못 올라가겠네, 요걸 판단해서 우리가 수익을 더 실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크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그냥 한마디로 보너스 스테이지, 보너스 타임인 겁니다. 보너스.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 그러면은 어 thank you. 그리고 내려왔을 때 다시 잡으면 되는 거예요. 팔고 나와서. 그러니까 요거는 보너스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초전도라고 해서 뭐 아이고 대박 나겠네 이런 의미로 가져가면 안 됩니다. 주식은 그냥 한번 나왔을 때 반짝. 오케이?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그리셔야 돼요. 내가 진짜로 초전도체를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잘 되라, 초전도체 열심히 연구해라 라는 의미에서 연구비를 넣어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찬성입니다. 비싼 가격에 많이 많이 넣어주십시오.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진짜 주식으로 수익 봐야 되는 입장이다라고 하시면은 어 그냥 그 흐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이번에는 초전도체로는 그 정도 수익이 나오면은 다 챙겨 두셔라. 그리고 떨어지면 다시 들어가자. 오케이? 자, 그래서 관련된 자료들, 관련된 자료들 요렇게 제가 어, 크리스탈 신소재 기업 상세 자료랑 매매 대응 전략까지 준비했던 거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내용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크리스탈 신소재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톡방은 톡이라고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피피티 파일로 된 거 기업 상세 자료랑 매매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어, 요거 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톡방 들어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이렇게 내용 공유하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실시간 대응이라는 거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그냥 바닥권에 왔을 때 영상 보고 어, 매매하듯이 어, 그냥 톡방에서는 바닥권 왔을 때 어, 여기 바닥권이다 매수하자 그러면서 바로 이런 수급들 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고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요렇게 오천 원 넘어서 사천칠백 원, 팔백 원에 그냥 매도하자. 고점이니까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하셔야 다음 매수 바닥권 왔을 때, 타이밍 왔을 때 우리가 또 잡을 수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욕심 안 부리고 가져가면은 사실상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고 보고 나오고 이슈가 계속 붙어 있다라는 거는 세력들도 계속 핸들링을 해준다라는 거. 핸들링을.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그 사이에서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요 안에서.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대 안에서 우리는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된다. 이번에는 수익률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 아마 이번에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더 이상 먹을 게 없어 보입니다. 어, 먹을 게 없어 보이고 아마 그 이후에 흑연이라든지 어, 이차전지 소재, 대체재 관련된 부분들, 희토류 관련된 부분으로 대체 자원, 그래핀 신소재로 한 번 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걸로 얘기가 나왔을 때는 또 급등이 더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승 조금 나온다고 해서 어 이제 매도해야지가 아니라 확실하게 매도 시점을 좀 고점에 잡고 가는 게 좋겠다. 제 영상 보시면은 사실 뭐 요거 이전에도 계속 찍어서 말씀드렸어요. 고점마다 제가 찍어서 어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 저기서 매도해야 된다 말씀을 다 드렸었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 영상까지 제가 들고 와서 어 찍혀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그거 보면서 고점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도를 말씀드렸는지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또 다음 시간에 어 또 수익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